요즘 들어 밤마다 두세 번씩 화장실에 가느라 잠에서 깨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무겁고 머리가 어지럽고 심장이 두근거려서 하루를 시작하기가 더 힘들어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라고 넘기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하지만 야간에 자주 소변을 보는 것은 단순히 귀찮은 문제가 아닙니다. 신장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고, 방광이 작은 자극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으며, 수면이 계속 깨지면서 혈압과 뇌혈관에 부담이 쌓여 노년기에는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절대 가볍게 볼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무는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을수록 좋다. 소화에도 좋고 해독에도 좋다. 그래서 매일 반찬으로 드시거나 밤에도 가볍게 드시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순이 넘은 이후에는 무를 먹는 방법에 따라 오히려 밤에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나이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노년기에 무를 잘못 먹으면 야간뇨가 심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같은 무라도 어떻게 먹어야 오히려 신장과 방광에 도움이 되는지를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과 실제 사례도 함께 말씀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어르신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화장실을 얼마나 자주 가시는지도 아래에 간단히 남겨주세요. 한 번, 두세 번, 아니면 그 이상이라고 적어주셔도 됩니다. 이 많은 분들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 내용은 이유와 예시를 함께 설명드리다 보니 조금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필요한 부분만 보셔도 되지만 가능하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왜 이 방법이 중요한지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인천에서 내과 진료를 하고 있는 박민석 원장은 요즘 가장 많이 듣는 고민이 바로 밤에 소변 때문에 자주 깬다는 이야기라고 말합니다. 특히 예순에서 일흔다섯 사이의 환자분들 가운데 상당수가 잠을 깊이 못 자고 새벽마다 화장실을 다녀오느라 하루 종일 피곤하다고 호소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이 특별한 병이 있어서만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몸의 조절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해지기 때문에 더 쉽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 방광이 예전보다 훨씬 쉽게 자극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방광의 벽이 두껍고 탄력이 좋아서 어느 정도 소변이 차도 참고 버틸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방광의 벽이 얇아지고 신경도 예민해지면서 아주 작은 변화에도 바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여기에 오랫동안 쌓인 가벼운 염증이 더해지면 방광은 늘 긴장한 상태가 되고 조금만 차거나 차가운 기운이 닿아도 금방 화장실에 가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밤에 배가 조금만 차가워지거나 잠자기 전에 물을 몇 모금만 마셔도 바로 소변 신호가 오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신장이 밤에 소변을 조절하는 힘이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밤이 되면 몸이 자연스럽게 소변 생성을 줄여주어서 잠자는 동안 화장실에 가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런 조절 반응이 느려지고 신장이 낮과 밤을 잘 구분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결과 밤에도 계속해서 소변이 만들어지고 방광이 금방 차게 되어 자주 깨게 됩니다. 이를 쉽게 비유하면 오래된 수도관에서 물이 조금씩 새는 것과 비슷합니다. 낮에는 잘 느끼지 못하다가 조용한 밤이 되면 물 떨어지는 소리가 더 또렷하게 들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겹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밤에 여러 번 깨면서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그로 인해 다음날 혈압이 오르기 쉽고 몸의 회복도 느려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멍하고 다리에 힘이 없으며 갑자기 일어서면 어지러운 느낌이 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단순한 불편을 넘어 생활 전반의 활력이 떨어지고 다른 질환의 위험도 함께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 소변을 자주 보는 문제는 반드시 원인을 이해하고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매일 먹고 있는 음식 가운데 하나가 이 상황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바로 무입니다. 무는 분명 몸에 좋은 채소로 알려져 있고 실제로 여러 장점이 있지만 노년기에는 먹는 방식에 따라 방광과 신장에 부담을 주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왜 무가 이 이야기 속에 등장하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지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무는 예로부터 몸에 좋은 채소로 알려져 왔고 실제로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가벼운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고 소변이 잘 나오도록 도와서 요로 건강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하며 기름진 음식을 먹은 뒤 더부룩할 때 소화를 편하게 해주는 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일 반찬으로 무를 드시고 국이나 김치로도 자주 드시게 됩니다. 이런 점만 보면 무는 분명히 건강에 좋은 식품이 맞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가 가지고 있는 성질에 있습니다. 무는 기본적으로 몸을 식혀주는 성향이 강한 채소입니다. 젊고 체력이 좋은 사람에게는 이 성질이 오히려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의 온도를 스스로 잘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차가운 음식을 먹어도 금방 균형을 되찾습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무를 먹어도 큰 불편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나이가 들수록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힘이 약해지고 특히 아랫배와 허리 쪽의 온도가 쉽게 떨어집니다. 이때 차가운 성질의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방광과 주변 근육이 더 쉽게 긴장하고 수축하게 됩니다. 방광이 수축하면 소변이 많이 차지 않아도 이미 가득 찬 것처럼 신호를 보내게 되고 그 결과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에 가게 됩니다. 즉, 같은 무라도 노년기에는 방광을 자극하는 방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더 커지는 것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상황은 무를 생으로 먹거나 차게 보관된 상태로 먹는 경우입니다. 여름철에 시원하게 먹는 무무침이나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반찬을 밤에 드시는 습관이 있다면 방광은 갑자기 찬 자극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잠자기 전까지 물이나 국물을 함께 섭취하면 방광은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고 결국 잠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화장실 신호가 오게 됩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야간뇨가 점점 더 잦아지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쉽게 비유하면 오래된 기계에 찬물을 갑자기 붓는 것과 비슷합니다. 새 기계라면 잠시 멈췄다가도 다시 잘 돌아가지만 오래 사용한 기계는 작은 충격에도 쉽게 삐걱거리게 됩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수록 자극에 대한 회복력이 느려지기 때문에 같은 자극이라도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노년기에는 음식의 성질과 섭취 시간까지 함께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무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지금의 몸 상태에 맞지 않는 방식으로 먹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중요한 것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같은 무라도 조리 방법과 섭취 시간만 바꾸어도 방광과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오히려 도움이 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부분에서는 무를 피해야 하는 잘못된 습관부터 먼저 짚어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바꾸면 좋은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많은 어르신들께서 무심코 하고 계신 식습관 가운데 야간뇨를 더 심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세 가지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익숙한 반찬과 간식이라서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가 나쁜 것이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언제 먹느냐가 문제라는 점을 먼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녁 식사 때 자주 드시는 짠 무 절임 반찬입니다. 식탁에 항상 올라오는 단무지나 무 장아찌 같은 반찬은 짠맛이 강해서 밥이 잘 넘어가게 만들지만 그만큼 나트륨 섭취가 많아집니다. 짠 음식을 먹으면 몸은 자연스럽게 물을 더 필요로 하게 되고 식사 후에도 갈증이 남아서 물이나 국을 더 마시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온 수분은 밤에 고스란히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자는 동안 방광이 더 빨리 차게 됩니다. 게다가 나트륨은 신장이 걸러야 할 부담을 늘려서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일수록 더 큰 피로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녁에 짠 무 반찬을 먹는 습관은 야간뇨를 악화시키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저녁이나 밤에 무를 생으로 먹는 습관입니다. 건강을 위해 샐러드에 무를 넣어, 넣어 드시거나 바로 무를 썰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김치가 완전히 익기 전에 상큼한 무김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형태의 무는 차가운 성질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밤에 섭취할 경우 아랫배와 방광을 빠르게 식히게 됩니다. 방광이 차가워지면 근육이 수축하면서 소변이 조금만 차도 금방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 결과 잠자리에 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화장실에 가게 되는 일이 반복됩니다. 낮에는 크게 느끼지 못해도 밤에는 몸이 더 예민해지기 때문에 이런 자극이 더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달콤하게 만든 무절임이나 무간식입니다. 입맛이 없을 때 달콤한 무를 조금씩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음식은 당분 함량이 높아서 혈액 속 당 수치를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당분이 많아지면 몸은 이를 배출하기 위해 더 많은 소변을 만들게 되고 자연스럽게 배뇨 횟수도 늘어납니다. 또한 높은 당분은 신장 안에 작은 혈관에 부담을 주어 장기적으로는 신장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당장은 달콤해서, 달콤해서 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반복되면 야간뇨와 신장 건강 모두에 좋지 않은 방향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경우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짜거나 차갑거나 달게 만든 방식과 밤에 섭취하는 시간대가 문제라는 점입니다. 첫째, 같은 무라도 조리 방법과 먹는 시간에 따라 방광을 자극하는 음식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몸을 돕는 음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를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지금의 식습관을 어떻게 조정하면 좋은지를 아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같은 무를 사용하면서도 오히려 야간뇨를 줄이고 신장과 방광에 부담을 덜 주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같은 무를 사용하면서도 밤에 화장실을 덜 가게 돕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집에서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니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핵심은 무의 찬 성질을 줄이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재료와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먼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무와 생강, 그리고 대추를 함께 끓여 마시는 차입니다. 준비물은 무 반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 얇게 썰고 생강은 얇게 한 조각, 대추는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재료들을 냄비에 넣고 물을 넉넉히 부은 뒤 약한 불에서 서서히 서른다섯 분에서 마흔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오래 끓일수록 재료의 성분이 잘 우러나와서 맛도 부드러워지고 속도 편안해집니다. 마시는 시간은 점심 식사 후나 저녁을 일찍 드신 뒤가 좋고 잠자기 직전에는 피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늦게 마시면 아무리 좋은 차라도 소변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차의 작용은 각 재료의 역할이 서로를 보완해주는 데에 있습니다. 무는 가벼운 염증을 줄이고 요로를 깨끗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생강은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서 방광이 과도하게 수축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대추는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만들어 밤에 몸이 차가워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그래서 세 가지를 함께 사용할 때 차가운 성질은 줄고 따뜻한 기운은 살아나 방광과 신장 모두에 부담이 적은 음료가 됩니다. 두 번째로 좋은 방법은 무를 살짝 볶아서 반찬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얇게 썬 무를 기름에 오래 튀기듯 볶을 필요는 없고 약한 불에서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아주 소량만 넣어 부드럽게 익히면 됩니다. 소금은 최소한으로 하거나 가능하다면 간을 거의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조리하면 무의 차가운 성질이 줄어들고 소화, 소화도 더 쉬워져서 저녁 반찬으로 드셔도 아랫배를 차게 만들지 않습니다. 특히 고기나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함께 곁들이면 속이 더 편안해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무를 말려서 차로 끓여 마시는 방법입니다. 무를 얇게 썰어 햇볕에 말리면 수분이 줄어들면서 성질이 훨씬 부드럽고 따뜻한 쪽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말린 무를 물에 넣고 끓이면 속을 편안하게 하면서도 방광을 자극하지 않는 차가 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을 고르실 때에는 색이 지나치게 하얗거나 냄새가 강한 것은 피하고 자연스럽게 말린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질환으로 인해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 분들은 한 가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무를 사용하기 전에 잠시 물에 담그거나 살짝 데친 뒤 사용하면 칼륨 함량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뒤 차나 반찬으로 활용하시면 부담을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리 과정을 조금 조정하는 것이 안전한 방법입니다. 음식과 함께 생활 습관도 같이 조절해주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밤에는 배와 발이 차가워지지 않도록 얇은 복대나 양말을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잠자기 세 시간 전부터는 물이나 국물 섭취를 줄여 방광이 밤새 급하게 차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무를 활용한 식단과 함께 야간뇨를 줄이는 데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며 꼭 기억하셔야 할 교훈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 한 가지 분명한 교훈이 있습니다. 중년과 노년이 되면 몸은 이미 젊을 때와 같지 않기 때문에 같은 음식이라도 같은 방식으로 먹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몸에 좋다고 알려진 식품이라 해도 지금의 몸 상태에 맞게 조리하고 섭취해야 하는 방법을 바꾸지 않으면 오히려 불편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기억하셔야 할 원칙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밤에는 차가운 음식과 짠 음식, 그리고 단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가능하면 따뜻하게 익힌 음식을 선택해 아랫배와 소화기관을 보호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잠을 얼마나 잘 자는지를 혈압을 관리하듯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생활 습관을 조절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밤에 화장실을 찾는 횟수는 서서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야간에 소변을 자주 보는 문제는 나이가 들어서 당연히 겪는 일로만 여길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매일의 식사와 수면 습관을 조금씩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잠의 질이 달라지고 다음 날의 몸 상태도 분명히 달라집니다. 결국 이는 노년의 삶의 질을 지키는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래에 간단히 오늘부터 무 먹는 방법을 바꿔보겠다고 적어주세요. 오늘부터 바꿔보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스스로에게도 약속이 되고 다른 분들께도 좋은 자극이 됩니다. 함께 실천하면서 서로 응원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쉽고 실천 가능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의 건강을 위해 오늘 한 가지라도 바꿔보는 저녁이 되시길 바랍니다.